십칠 일 오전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고, 고 박보람의 장례 행렬이 시작되면서 서울 송파구는 침울한 분위기에 휩싸였다. 애도자들이 모일 때 눈에 띄는 상실감이 슬픈 멜로디의 희미한 선율과 뒤섞여 공중에 무겁게 떠돌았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여정이 일찍 끝난 재능 있는 영혼 박보람은 슬픔에 잠긴 가족들과 상징적인 예능 프로그램 슈퍼스타 케이투 동료인 로이킴, 박재정, 강승윤과 함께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눈물로 얼룩진 그들의 얼굴은 세상을 떠난 친구이자 동료 예술가에게 엄숙하게 경의를 표하며 슬픔의 깊이를 증언했습니다. 박보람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둘러싼 상황은 미스터리와 음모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다. 당국은 가족과 대중 모두를 위한 종결과 답변을 구하며 그녀의 사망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국과수는 가족들의 동의를 받아 철저한 부검에 착수해 진상 규명을 위해 면밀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온갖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한 가지 명확하게 밝혀진 사실은 반칙의 흔적도 고의적인 자해 행위의 흔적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질문은 이해하기 어려운 그림자처럼 남아 있었고 남겨진 사람들은 말할 수 없는 의심과 지속적인 슬픔으로 괴로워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인 박보람의 급격한 인기는 이천십 년 엠넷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케이투에 출연하면서부터 시작됐다. 그녀의 천사 같은 목소리와 부인할 수 없는 재능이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녀를 주목받게 만든 곳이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데뷔 싱글 예뻐졌다로 가요계에 당당히 자리 잡으며 많은 이들의 삶의 감동을 선사할 음악적 여정의 시작을 알렸다. 예쁜 사람, 예쁜 사람, 연애할래, 연애할래, Don't try so hard, 애쓰지 마요 까지 각 곡마다 그녀의 예술성, 열정, 불굴의 정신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사라져버린 빛나는 별의 죽음을 애도하는 가운데 박보람의 유산은 그녀가 남긴 멜로디를 통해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한때 기쁨과 영감의 원천이었던 그녀의 노래는 이제 짧았지만 유난히 찬란하게 살았던 삶을 가슴 아프게 상기시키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비록 그녀가 이 세상을 떠났을지라도 그녀의 음악은 그녀의 본질과 꿈, 그리고 고향과 위안, 영감을 주는 그녀의 목소리에 지속적인 힘이 담긴 시대를 초월한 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팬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박보람의 빛은 슬픔의 어둠 속에서 영원히 밝게 빛날 것이며 희망과 기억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